사랑 많이 주고 칭찬을 많이 주고 그러는 우리 어머님들이 되어서 나중에 후회가 남지 않는 어머님들이 되었으면 하는 정말 제 가슴에서 우러나오는 바람입니다. 아이들은 생각보다 더 빨리 자랍니다. 지금은 끝이 보이지 않는 육아에 하루하루 더디게 크는 듯 보여도 그 무엇보다 부지런히 자라고 있지요. 저는 해피아이 부모님들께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이 시절이 아쉬움이 남지 않도록 길라잡이가 되어드리고 싶습니다. 또 우리 아이들이 해피아이에서 자랄 때 세상에서 가장 크고 멋진 꿈을 꾸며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습니다. 아이들이 걸어갈 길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 함께 좋은 관계를 맺고 작은 것에도 감사를 느낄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미래 우리 부모님들 생각해 보셨을까요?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미래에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들이 그냥 현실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비행기가 공중을 떠다니면서 비행기가 하늘을 날죠. 근데 그때는 자동차들이 하늘을 날아다니는 시대가 우리 아이들이 성장할 시대에는 아마 올 것입니다. 우리가 상상했던 것 이상으로 많은 변화들이 우리 아이들에게 있을 것입니다. 미래를 살아갈 아이들을 위해 우리는 지금 무엇을 가르쳐야 할까요? 미래 인재의 핵심 역량은 다양한 것들이 있지만 우리가 원에서 진행하는 것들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의사소통이 자유로운 아이, 자신의 생각을 자신의 감정을 다른 사람에게 자유롭게 그들의 표현하는 것, 그들의 감정 그대로, 감정이 있지만 표현하지 못하는 어른들도 많거든요. 자신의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것은 커다란 아이들에게 자라서 도움이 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발표력 능력에서 이런 의사소통 능력을 길러주고요. 창의력을 이제 마음껏 길러줄 수 있는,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도 집에서 아이들이 이제 장난감을 가지고 놀 때 치워 치워 아이들에게 그거를 자꾸 제재하는 것보다 아이들이 이제 그거를 마음껏 가지고 놀면서 아이들은 그 속에서 놀이 속에서도 창의력이 계속 자라나는 그런 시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그런 장소를 마련해 주되 너무 제재를 하지 않고 아이가 놀이에 확장해서 너 놀이를 해갈 수 있는 거 그런 도움은 주지만 자꾸 아이들에게 잔소리를 하거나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조금 자제를 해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가 주도적으로 놀이를 끌어갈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부모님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협업 능력과 주도성을 가진 아이들로 성장하는 것이 미래 인재의 주된 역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은 이제 6세, 7세, 5세는 조금 어린 것 같고 6세, 7세는 토론 주제를 가지고 다양한 이제 과일을 놓고 하거나 여러 가지를 주제를 놓고 아이들이 토론 수업하면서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는 그런 발표력 수업에서 그런 활동이 같이 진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토론 수업을 많이 하면서 학교에 가서도 지금은 다 토론 수업으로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학교에서도 토론 수업을 통해서 자신의 감정을 마음껏 자신 있게 표현하고 그것이 연계돼서 발표도 잘하는, 그러니까 좋아요, 뭐 그냥 단답 형식으로 아니라 나는 이래 이래해서 내 감정을 그대로 표현하면서 이러이러해서 선생님께 감사합니다. 친구가 이렇게 해서 나는 그게 어떤 냄새가 나고 어떤 향기가 나서 그 과일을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자신 있게 그렇게 자신의 마음과 감정을 표현하면서 자신의 생각을 이제 나타내는 것, 그런 능력을 길러주는 협업. 그래서 학습을 할 때도 협업 능력을 통해서 함께 이제 모둠 활동을 할 거고요. 그래서 그 안에서도 자기가 주도성을 가지고 자기 생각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길러주는 수업을 이제 3월부터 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이 시기 모두 겪어보셨나요? 내가 할 거야, 내가 할 거야. 우리도 이제 어른이 되었지만 우리 어린 시절에도 아마 그런 시기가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 만 2세에서 3세까지는 자율성이 발달하는 시기고요. 4세에서 6세까지는 주도성이 발달하는 시기입니다. 이런 시기 때 우리가 어떻게 우리 아이들에게 도움을 줘야 할지 오은영 박사님의 영상을 보시면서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진짜 힘듭니다. 자기 주도적 학습 방법과 방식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개념을 이해하는 겁니다. 내면의 힘이 커지도록 돕는 겁니다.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은영입니다. 아이들 너무 사랑스럽죠? 이 세상의 모든 부모님들은요, 진심으로 아이를 사랑합니다. 그리고 뜨거운 마음으로 정말 잘 키우고 싶습니다. 이처럼 아이를 사랑하고 진심으로 잘 키우고 싶어 하시는 영유아기 자녀를 둔 부모님들께요, 오은영이 지혜 보따리를 오늘 풀어드리기 위해 제가 머리에 이고 어깨에 지고 다리에 매달고 양손에 들고 왔습니다. 아유, 엄청 생색을 내요. 또 이렇게 제가 엄마 아빠들한테 진짜 질문을 많이 받거든요. 아주 많이 질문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요. 오은영 박사님, 독립적인 아이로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율적인 아이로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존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기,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해지면서 자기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걸 그렇게 물어보세요. 그래서 오늘은요, 자기 주도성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자기 주도성이 뭘까요? 네, 물어봐야지. 네, 자기 주도성이란?
스스로 계획하고 선택하고 행동하고 책임을 지는 이런 것을 말해요.
인생이 힘들다, 그죠? <laughs> 생각보다 힘들다. 이게 조그만 애가 스스로 결정하고 행동하고. 자기 주도성은 아이가 발달 단계에 이르렀을 때 스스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 힘을 기르도록 아이의 발달 단계에 따라 언제나 고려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돌 반에서 한 3돌까지는요, 아이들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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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할 거야. 이게 굉장히 많아져요. 다 자기가 한대요. 근데 어설프단 말이에요. 이거를 우리 부모가 잘 견뎌내야 합니다. 제가 언제나 부모님들께 양육의 궁극적인 목표는 독립과 자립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 그래서 어쩌면 자기 주도성은 결국 아이 스스로가 자기 자신을 스스로 돕도록 부모는 아이를 돕는 겁니다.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 아이가 스스로 자기를 돕도록 두는 겁니다. 이게 생각보다 정말 어렵습니다. 아이는 처음부터 다 잘할 수가 없어요. 태어났을 때 생존과 생명의 유지와 관련된 기능만을 갖춘 채로 나머지 기능들은 성장하면서 발달의 과정을 통해 기능을 얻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할 줄 아는 게 많지가 않아요. 그리고 배워가는 과정에서 아이들은 서투르고 실수도 많이 합니다. 성장의 과정에서 늘 외부 정보를 받아들여야 되는데 이 외부 정보는 언제나 새롭고 아직 내 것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익숙하지 않습니다. 어색하고 긴장되고 때로는 불안하고 두렵고 틀릴 것 같고 잘해내지 못할 것 같고 실수할 것 같은 마음이 많습니다. 이 과정을 우리는 돕는 거지 우리가 해결해내는 것이 아닙니다. 아이가 대변을 보고 뒤처리를 해달라고 해요. 근데 사실 아이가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아이가 스스로 하도록 두는 게 맞습니다. 근데 아, 나 찝찝해. 엄마가 해줘. 엄마가 해줘. 나 못한단 말이야. 그리고 아이가 울면 내 눈앞에서 이 사랑하는 아이가 울 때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그럼 우리는 알았어, 알았어, 내가 해줄게 하면 이 손이 이렇게 막 나가요. 근데 이 손을 걷어들여야 합니다. 이것이 생각보다 진짜 힘듭니다. 그러나 일정한 나이가 되면 그 나이에 해낼 수 있는 것을 스스로 할 수 있도록 내면의 힘이 커지도록 우리는 돕는 겁니다.
잊고 견뎌야 합니다. 아이가 할 수 있는 것은 스스로 하도록 해라. 그랬더니 또 어떤 부모님은요, 너가 해! 또 이래요. 또 진료나 상담 받으러 오시는 분들 중에 딱 오셔갖고요, 아무 말도 안 하고 맞춰보세요. <laughs> 뭐 이거든요. 제가 알 수가 없어요. 그렇듯이 스스로 처리하고 해결해낼 수 있는 내 성장하도록 우리는 그 과정과 단계를 다 도와줘야 됩니다. 이 돕는 거는 힘이 생기도록 돕는 거지 직접 해결하거나 처리하는 걸 의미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뒤처리를
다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자녀 양육의 궁극적인 목적은 뭐라고 오은영 박사님이 얘기해주고 있어요?
독립 자립.
네. 잘 보셨어요. 독립 자립입니다. 우리 아이들과 우리는 끝까지 함께 할 수가 없지요. 성인이 돼서도 엄마가 계속 따라다니면서 아이를 도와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에 어린 시기부터 아이들의 독립심을 길러주고 자립심을 길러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독립심을 길러주고 자립심을 길러줄 때 아이가 신발을 신으려고 하는데 답답해. 엄마가 답답해 보이니까 내가 해줄게 하고 다 그냥 엄마 아빠가 해주면 어떨까요? 그 아이는 독립과 자립을 스스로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자꾸 생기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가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은 스스로 하도록 격려해주고 도와주되, 그렇다고 네가 할 수 있어야 되니까 아직 능력도 안 되는 아이한테 그냥 방관하고 서서 네가 한번 해봐 그냥 그렇게 해주는 것도 또 아니죠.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면서 아이가 할 수 있는 만큼 이렇게 도움을 주고, 그러면서 아이가 또 스스로 해보도록 하는, 그래서 독립심을 자립심을 길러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오은영 박사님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미래 인재상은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창의적이고 자기 주도적인 아이들로 자라는 것이 이제 미래 인재상의 표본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유아기 때 자율성과 주도성이 발달할 수 있도록 우리 원에서도 많이 그런 교육을 하면서 도움을 많이 줄 거래요. 가정에서는 부모님들도 함께 그런 아이들에게 자율성, 주도성, 또한 독립심이 자랄 수 있도록 함께 아이를 양육할 때 도움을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시기를 잘 보낼 수 있도록 추후에 나중에 우리 어머님들이 후회가 남지 않도록 어린 시기 아이들을 잘 길러나가는 것이 우리의 목표이고 의무입니다.
부모의 역할은 뭐라 그랬습니까? 아이가 자신을 스스로 돕도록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내가 아이를 돕는 것이 아니라 아이 자신이 자기 자신을 스스로 도울 수 있도록 아이를 돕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 주도성은 다양한 성공 경험과 실패 경험 속에서 자랍니다. 해피아이에서도 아이들이 마음껏 도전하고 실수하고 실패할 기회를 주며 즐거움 속에서 미래 인재로 성장하도록 돕겠습니다. 우리가 24년도 661 자존감 대화법에서 우리 어머님들과 함께 나눈 그 나눔 카드를 통해서 우리 같이 댓글도 쓰면서 함께하는 그런 공간이 있었는데요. 실패했다고 그래서 그 실패가 아이들에게 그 어떤 부정적 감정이나 좌절감이 생기지 않도록 왜 그러냐고 다그치지 않고 괜찮아 괜찮아 다음에는 할 수 있어. 그래서 아이에게 자신감, 자존감을. 그래서 실패의 그 경험이 아이의 마음 근육을 단련시켜서 아이의 마음 근육이 더 튼튼해지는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어떤 일을 할 때 아이가 좌절할 때 아이에게 아이 스스로 좌절할 수 있어요. 그럴 때 아이들의 용기를 주고 아니야 다음에는 할 수 있어. 잘했어. 여기까지 한 것도 대단해. 그렇게 칭찬해주고 그렇게 아이들을 격려해주고 지지해주는 아이들이 마음 근육이 성장을 해서 단단해져서 나중에 더 훌륭한 아이들로 자랄 수 있다고 실수하고 실패할 기회도 많이 주는 것 그런 것도 중요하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피아이 교육 방향과 핵심 교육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피아이.